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축구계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뉴스를 좋아하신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이적속보. 토트넘이 슈퍼컵에서 PSG에게 패한 데 이어 챔피언스리그에서도 같은 흐름으로 또다시 충격적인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그것도 선제골을 넣고도 무너지는 비슷한 패턴이 반복되자 토트넘 내부에서는 프랭크 감독을 향한 경질 여론이 본격적으로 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클럽 안팎이 뒤집힌 가운데 최근 영국 현지 매체들이 예상치 못한 소식을 전하며 팬들의 시선이 더욱 집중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토트넘은 현재의 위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손흥민을 다시 데려오려는 초대형 협상을 LAFC와 진행했고, 이 협상이 실제로 성사 직전까지 접근했다는 주장까지 등장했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영국 현지 팬들은 환호하며 크게 들썩였는데요. 그러나 정작 손흥민은 현 상황에 대해 전혀 다른 행동을 보이며 토트넘 팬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손흥민은 27일 새벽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귀국하면서 2025년 한 해의 공식 일정을 모두 마무리하고 본격적인 휴식기에 들어갔습니다. 많은 축구 팬들은 다사다난했던 그의 시즌을 떠올리며 11년 만에 한국에서 맞이하게 될 크리스마스를 편히 즐기고 재정비하길 바란다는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내년 월드컵에서도 최고의 활약을 기대한다는 목소리도 이어졌습니다. 손흥민은 올해 MLS로 전격적으로 이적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당시 토트넘 팬들은 그의 나이가 적지 않은 만큼 경기력 하락을 언급하며 적절한 이적료를 받고 젊은 선수들을 영입해 팀을 재편해야 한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 손흥민이 7골 4도움으로 두 자릿수 득점에 실패했다는 점을 들어 기량이 떨어졌다는 평가도 이어졌습니다. 팬들은 슈팅의 날카로움이 예전 같지 않고 체력 저하로 스프린트도 예전만큼 나오지 않는다고 지적했었습니다. 그러나 MLS에 입성한 손흥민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12경기에서 11골 3도움이라는 폭발적 기록으로 시즌을 마쳤으며 마지막 경기였던 밴쿠버전에서는 혼자 2골을 넣어 연장전까지 끌고 가는 엄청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이 모습을 본 전 토트넘 팬들은 실력이 득점왕 시절과 크게 다르지 않은데 지난 시즌 부진은 도대체 무엇 때문이었나라며 오히려 당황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두 자릿수 득점에 실패한 이유에 대해 국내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솔직히 털어놓은 적이 있습니다.
그는 지난 시즌에는 부상이 많았고 슈팅을 할 때마다 발목 통증이 심했다고 밝혔습니다. 팀 사정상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계속 경기에 나서야 했고 몸 상태가 좋지 않은 상황이 길게 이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결국 이런 누적된 부상과 체력 문제로 인해 자연스럽게 기록이 떨어졌던 것이며 MLS에 와서야 건강을 회복하고 본래의 경기력을 다시 보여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모든 배경 속에서 토트넘이 손흥민 복귀를 위해 움직였다는 사실은 팬들에게 큰 충격과 동시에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현재 국내에서 조용히 휴식을 취하며 신중하게 다음 시즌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그의 선택이 어떤 방향으로 흐를지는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그의 최근 활약과 복귀 가능성에 들뜨고 있지만 손흥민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는 향후 그의 인터뷰와 움직임을 통해 더 명확해질 전망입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부상이 누적되면서 점점 상태가 악화됐고 결국에는 정상적인 플레이가 불가능한 지경까지 몰렸다고 회상했습니다. 유로파 결승전에 어떻게든 나가보려고 몸을 끌어올리려 했지만 당시 몸 상태가 상당히 좋지 않았다고 털어놓았습니다. MLS로 이적한 뒤에는 여름 동안 치료와 회복에 집중하면서 컨디션을 완전히 되찾았고 지금은 몸 상태가 최고조에 올라있다고 밝히며 빨리 경기장에서 뛰고 싶다는 의욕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부상을 완벽히 회복한 이후 손흥민은 전성기 시절을 방불케 하는 경기력을 되찾았고 MLS에서 다시 폭발적인 득점력을 과시했습니다. 반면 손흥민이 떠난 토트넘은 믿기 힘든 수준의 부진에 빠졌고 클럽 역사에 두고두고 남을 대참사를 겪으면서 영국 축구계 전반으로부터 날선 조롱을 받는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팬들은 손흥민의 복귀를 간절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특히 프리미어리그 12라운드 아스널 원정에서 에제에게 해트트릭을 허용하며 1대4로 무너졌던 경기가 팬들의 분노를 폭발시켰습니다. 손흥민 없는 토트넘의 진짜 모습이 이 정도였냐는 비아냥까지 쏟아지자 팬들은 더더욱 손흥민을 그리워하며 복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손흥민과 케인이 함께 있을 때는 아스널을 상대로 이렇게 밀리지 않았다며 과거를 떠올리고 있습니다. 케인이 떠난 뒤에도 손흥민은 혼자 멀티골을 넣으며 아스널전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 지금은 최전방에서 해결해줄 선수가 없다며 실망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다른 어떤 팀에게 지는 건 참아도 아스널에게 패배하는 것만은 용납할 수 없다며 강하게 성토했습니다. 이는 토트넘과 아스널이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유명한 라이벌 관계라는 점과 깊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팬들은 손흥민이 MLS 시즌을 마친 뒤 한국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다는 사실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팬들은 손흥민이 여전히 토트넘에 대한 애정을 갖고 있다면 우리가 직접 찾아가 복귀를 부탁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극단적인 주장까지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겨울 휴식기에 토트넘 복귀 가능성을 완전히 차단하며 명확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제기되는 임대 복권설에 대해 전혀 생각이 없다. 더 이상 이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못 박았고, 현재 LAFC에서 매우 만족하고 있으며 행복하게 뛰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임대 이야기를 계속 꺼내는 것은 LAFC 팬들을 무시하는 행동이다 라고 지적하며 현 팬들에 대한 존중을 부탁했습니다. 손흥민이 이 정도로 강하게 불만을 드러낸 것은 토트넘 팬들의 일방적인 요구가 지나치다고 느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토트넘의 감독 역시 아스널전 참패 이후 팬들에게 직접 사과하며 여름에 데려온 선수들이 손흥민을 대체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고 인정했습니다. 시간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지만 PSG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도 믿기 어려운 수준의 졸전을 펼치자 팬들의 인내는 결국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이 겹치면서 토트넘 팬들은 분노와 좌절 속에서 손흥민의 빈자리를 절실하게 체감하고 있으며, 반대로 손흥민은 흔들림 없이 자신의 길을 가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PSG와의 경기에서 한 번이 아니라 두 차례나 앞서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선수들의 집중력 부족과 무기력한 대응으로 결국 5대3이라는 충격적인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경기 후 영국의 축구 분석 프로그램에서는 모든 실점 장면을 프레임 단위로 해부하듯 검토하며 토트넘 선수들이 범한 실수들을 꼼꼼하게 지적했고, 이 내용이 알려지면서 팬들의 분노는 더욱 극에 달했습니다. 이를 본 토트넘 팬들은 보면 볼수록 화가 치밀어 오른다고 토로했습니다. 슈퍼컵에서 PSG에게 완패했을 때와 똑같은 방식으로 실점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는 점이 도저히 용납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당시에도 박스 안에서만 머물며 소극적으로 수비하다가 연달아 중거리 슛을 허용했는데, 이번에도 비티냐에게 같은 유형의 중거리포를 허용하는 장면을 보며 코칭 스태프가 얼마나 무기력한지 알 수 있는 수준이라고 격렬한 불만을 쏟아냈습니다. 다른 팬들은 이런 대형 경기에서는 반드시 경험 많은 선수의 존재가 필요하다며 손흥민을 너무 일찍 보냈던 결정이 치명적이었다고 지적했습니다. MLS에서 여전히 정상급 경기력을 보여주는 것을 보면 손흥민은 지금도 프리미어리그 상위권에서 충분히 경쟁할 수 있는 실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겨울 휴식기 동안 토트넘이 손흥민 임대 복귀를 추진해야 한다며 강하게 주장했고, 이를 놓친다면 구단 운영진의 무능이 다시 한번 드러나는 셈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이 소식을 들은 국내 팬들의 반응은 정반대였습니다.
과거 손흥민을 이제 필요 없다, 팔아야 한다고 외치던 사람들이 이제 와서 손흥민에게 매달리자고 하는 모습을 보고 언제는 버리라더니 이제 와서 손흥민을 붙잡겠다고 난리냐며 조롱이 이어졌습니다. 어떤 팬들은 정말 뻔뻔하고 추잡한 행동이라고 비판하며 분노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많은 팬들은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세웠던 수많은 기록을 떠올리며 그가 세계 정상급 실력을 증명해 왔음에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인종차별적 취급을 견뎌야 했던 현실을 다시 언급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업적은 역사적인 수준이었지만 그가 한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제대로 평가받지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만약 같은 기록을 세운 선수가 영국인이었다면 영웅전기 100권은 나왔을 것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토트넘 일부 팬들의 이중적인 태도에 대한 불만은 깊고 오래된 것이었습니다. 또 다른 팬들은 인종 문제를 떠나 전술적 역할 자체가 문제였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에게 과도한 수비 부담을 지우고 케인에게 크로스를 올리는 역할에 그를 묶어둔 것이 선수의 장점을 살리지 못한 대표적인 사례라는 것입니다. MLS에서는 수비 가담이 줄어들고 공격에만 집중하자마자 손흥민이 다시 폭발한 것을 보면 토트넘 시절의 활용 방식이 얼마나 비효율적이었는지가 명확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손흥민이 토트넘으로 돌아가서 수비수들 커버하느라 고생하고 어린 선수들 키워준다고 희생하는 모습을 다시는 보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팬들이 바라는 것은 손흥민이 더 이상 자기 자신을 희생시키는 역할을 맡지 않는 것이며 예전처럼 굳이 홀로 모든 부담을 짊어지는 팀으로 돌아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국내 팬들의 분노가 이어지는 가운데 일부에서는 정말 염치도 없는 사람들이라며 강하게 비판하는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토트넘 구단은 손흥민이 조만간 구장을 찾아 팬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넬 것이라는 내용을 언론에 흘려보내며 묘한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마치 손흥민이 토트넘 시절을 잊지 못해 다시 돌아올 여지가 있는 것처럼 흘리는 기사들이 퍼지자 몇몇 토트넘 팬들은 곧바로 과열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손흥민이 다시 팀을 방문하면 여권을 압수해버려야 한다는 황당한 말부터 시작해 프리킥과 페널티킥을 모두 전담시키고 어린 선수들에게 경기장에서 무엇이 투지이고 헌신인지 직접 보여줘야 한다며 자신들만의 상상 속 계획까지 늘어놓았습니다. 심지어 새로운 계약서를 서둘러 준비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런 반응을 본 국내 팬들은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은혜를 원수로 갚는 사람들에게 무슨 자비를 바라느냐며 날카로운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손흥민이기 때문에 가능한 행동이지 지난 10년 동안 그가 겪어야 했던 인종차별적 시선과 편견을 되짚어보면 오히려 손흥민이 인사하러 가는 것 자체가 대단한 일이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감사할 줄도 모르고 이제 와서 임대 복고라는 말까지 꺼내는 토트넘 팬들의 태도는 이해할 수 없다는 비난이 쏟아졌고 이런 반응은 많은 팬들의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